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가 사 일 동안 비가 아렵고 하늘이 햇빛 안 나고 그러다 보니까 아카시아 나무에서 우리 아카시아 꽃이 이제 썩어가고 있네요. 오늘 아침에 보니까 올해 정말 꿀 어느 정도 딸란가 진짜 걱정됩니다. 야, 오늘은 날씨도 궂이죠. 오늘 회원님들이 앉아서 유튜브나 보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그 스트립제에 대해서, 플로바이트 성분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드릴게요. 이제 모든 약은 우리가 정확하게 영양도 지키고 정확한 판단 아래 약을 사용해야만이 우리가 작년 같은 저작년 같은 그런 현상이 안 나올 겁니다. 벌 죽은 현상. 우리가 보더라도 몇 년 전일까요? 십오 년인가 뭐 십사 년도인가 뭐인가 보면 저 경남지방에 가시형이 많이 발생돼 가지고, 응? 구월에 막 벌 기름벌이 많고 막 그런 현상이 생기고 그랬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 정부에서는 협회, 학회에서는 뭐냐면 이제 플로바이트 성분을 이제 쓰지 말자는 이제 그런 그 운동이라 할까요? 그런 것을 전개하고 있는데, 약을 잘못 판단해서 사용했다는 소리는 안 오고 그 약은 오랫동안 썼기 때문에 이제 그만 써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입니다. 그건 아니에요. 플로바이트 성분도 써야 됩니다. 아미트라지 성분도 써야 되고, 기타 천연에, 천연에서 추출한 약품도 써야 되고, 여러 가지 요즘에 한약재 갖고도 지금 많이 만들잖아요. 응애 잡는 약을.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나라의 약 그, 어, 허가하는 관청에서는 대부분 보면 임상실험 그 결과 토대로 해서 허가를 내줍니다. 안정성, 첫째 안전성. 우리도 옛날 농약 보면은 그 자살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요즘에는 좀 약하게 만들잖아요. 안정성, 유연성, 그것만 따져요. 자, 서울대에서 어느 대에서 자 임상실험 결과다. 임상실험 결과는 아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뭐냐면 현장에서 바로 이 약을 쳤을 때 바로 하든 가시응애든 응애가 죽어, 죽은 것을 봐야 됩니다. 지금 말하자면 우리 양봉인들한테는 뭐냐면 우리가 옛날 저 두름 꼬랑이라 그러죠. 거기에서 물을 막고 물꼬를 막고 물을 품어서 고기를 잡았어요. 그 새끼 우리도 막고 품어야 됩니다. 이제 그거를 직접 관찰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너무 믿었다 그 말이에요. 약을. 야, 정부 말을 믿었어요. 업체 말을 믿었어요. 이 약이 좋다면 후, 저 약이 좋다면 후. 중심을 못 잡는 거예요. 근데 고수님들은 벌은 잘 키워요 또. 근데 우리 양봉인들 보면 귀가 얇아요. 이 귀 듣는 소리. 그것도 고집은 겁나게 셉니다. 이제 모든 것을 다 버려야 됩니다. 자, 새롭게 시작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 작년에 벌 죽어본 게 어때요? 자, 뭐 백 통 죽었네, 이백 통 죽었네. 올해 삼월달에 보면 벌통 하나에 사십만 원, 사십오만 원 판매됐어요. 어느 한 분은 삼백 통 팔았어요. 사십만 원씩에. 그리고 삼백 통 팔고 또 삼백 통을 만들었어요. 지금 저 인제에 계신 분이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진도에 있어요. 그분은 진짜 정확하게 여왕벌도 마찬가지입니다. 품종 좋고 종자 좋은 것으로 자기들이 선별해가지고 그거를 이충해서 왕도 만들어요. 그 응애 잡는 것도 정확한 판단 아래 약을 방제해서 벌을 키우는 겁니다. 자, 우리 볼까요? 자, 오늘 내가 스트립제 이야기한다겠죠? 자, 여기 자, 우리가 말하는 스트립제입니다. 이 스트립제 여기 구멍 뚫어졌죠? 제가 이렇게 들레들레 하지요. 왜? 이거는 발치는 안 됩니다. 밑에 나왔을 때 벌이 발로 밟았을 때는 절대 응애가 안 죽습니다. 몸에 붙은 응애는 안 죽습니다. 우리 몸에 이렇게 접촉이 되든가 또 처음에 넣었을 때 냄새, 휘상. 옛날에 전에 보면은 약을 갖다 넣어보면 많이 죽으니까 햇빛에서 좀 희산된 다음에 놔뒀다가 넣어주라고 그러잖아요. 그것이 잘못된 것이었어요. 처음부터.
그것은 이미 이 스트립제를 넣었을 때 벌이 죽어나온 것은 이미 벌은 응애 피해에서 당해가지고 면역력이 약한 벌들이에요. 곧 시들시들 내모레 죽을 벌들인데 이 약을 넣었을 때 빨리 더 죽었을 뿐이에요. 이거는 정확하니 이렇게 보시면요, 이렇게 지금 얘가 벌통 있잖아요. 정확하게 넣어야 돼요. 가운데다가 이렇게 탁 넣어주세요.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응? 봤죠? 이렇게 정확하게 넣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저기들이 접촉도 하면서 또 가운데서 하니까 휘산도 되면서 응애가 죽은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스트립제 문제가 뭐냐면, 원래 중국이 약 개발한 것이 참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또 수출도 많이 세계로 각국에 수출도 많이 해요. 얘들이 우리가 플로바이트 성분 백을 잡았을 때 사십 퍼센트로 만든 이유가 있습니다. 물론 지들도 임상실험은 합니다. 하는데 벌통 내에 벌 개체수 알파 약 성분이에요. 그러면 자기들이 실험했을 때 사십 퍼센트라는 것을 넣었을 때 가장 자기들이 말하는 대소망충 진드기나 가시응애가 잘 죽었어요. 그래서 사십 퍼센트를 만드는 겁니다. 처음에는 우리나라에도 사십 퍼센트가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사십 퍼센트를 갖다가 수입에다가 각 농가에 보급을 했는데 벌이 죽어나오는 거예요. 이미 얼병 든 벌한테 넣어주니까 죽어나와요. 지금 중국에 지금 사용설명서 뒤쪽에 보면 여기 다 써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모르고 아이고 매 약이 독해서, 그러니까는 각 양봉인들한테 민원이 많이 나오니까 수입하는 회사에서는 처음에 이십 퍼센트를 만들었다고 그래요. 야. 그치 또 응애는 안 죽고 벌은 안 죽고 응애도 안 죽어. 그래서 또 삼십 퍼센트를 만들었어요. 중국에서 그렇게 해서 만들어주라 라고 수입했어. 제가 전번에도 이야기했잖아요. 자, 우리 수입한 회사들이 잘못된 거예요.
이거를 정확 약을 공급했으면, 응애 방제약품을 공급했으면 정확한 기준과 판단을 해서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쓰십시오 하고. 그런데 자기들은 그런 이야기 안 해요. 민원이 가장 무서워요. 왜? 이거는 보조사업으로 많이 나눠줬잖아요. 약을. 별 크게 판매하는 것은 별로 없었을 겁니다. 연간 보면은 그냥 봄에 그냥 몇십억씩 몇백억씩 갖다 약을 판매하니까 거기에 맞춰서 내려고. 이 보조사업이 우리 인대가 지금 양봉산업을 이렇게 뒤처지게 만드는 겁니다. 차라리 우리도 지금 농교 우리 수도작 있지요. 응? 박작물 같은 거 직불금 주대기 현금으로 주고 니들이 알아서 농약 사라. 각 농약사에서나 농협에서 사라. 그렇게 해줬으면 되는데 우리는 없잖아요. 그냥 좋다고 하면 그냥 어느 어느 회사에 노비에 어떻게 해서 갔다가 각 지부장들, 아이고 지부장님 이거 좀 사주시오. 자, 그렇게 노비를 해놓다 보니까는 약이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공급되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난 거예요. 진짜 다 바꿔야 됩니다. 진짜 양봉 지금 요즘에 법이 이제 양봉산업법이 조금 좀 발의돼 가지고 다시 보완된다면 이것도 직불금대로 가야 하는 게 맞아요. 그리고 보조사업 약 같은 거 안 나눠줬는데 면역 증강제고 뭐이고 가네. 우리 집에 쌓인 것이 그거 엄청 많아요. 응? 야, 근데 이 스트립제, 응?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짜리를 갖다가 사십 퍼센트면 가장 알맞게 응애가 잘 죽고 벌은 사는 건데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자, 수입하는 회사들 중국에서 그래요. 왜 니네들은 사십 퍼센트인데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삼십 퍼센트냐. 그러니까 중국에서 왈 한국 수입하는 업자가 그렇게 해주라겠다. 처음에는 이십 퍼센트 해주라겠다가 지금 삼십 퍼센트 해줘. 지금 어느 회사에서 상금만 펜가 사십 퍼센트짜리를 수입한다고 그래요. 참 그 회사는 정확하니 약을 처리해서 공급해 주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마시고 응애 잡는 약을 개발했습니다. 이거 약품이 아니라 저는 방제제입니다.
숨을 못 쉬게 해서 죽은 올립니다. 응애가 조그만하기 때문에 안 보이기 때문에 코팅돼 가지고 죽이는 올립니다. 근데 제가 지금 왜 내야 이거 연막 방지제나 선전하지 뭔 비슷하고, 응? 스트립제 선전하고 속살만 이야기하고 그래. 근데 우리는 이십 년 동안 계속 이 약을 써왔기 때문에 양봉 농가에서 지금이 이것이 흔한 약품이 돼 있어요. 그랬더니까 이것을 쓰더라도 정확하게 쓰라고. 오늘은 지금 내가 그 스트립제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스트립제도 마음에나 넣은 건 아니에요. 자, 우리가 일월달에 범펄 꼈는데 십 도도 안 됐는데, 야, 그래갖고 정부에서 준, 공짜로 준 것이니까 갖다 스트립 넣으신 분들도 있어요. 그거 효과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 약을 썼을 때는 십오 도에서 삼십오 도 이하. 자, 약치는 기, 저 공식이 그렇습니다. 그러는데, 자, 스트립제는 화분이 들어올 때, 꽃이 필 때 넣어야만 효과가 백 퍼센트입니다. 가는 효과가 없어요. 무엇이든지 이 스트립제는 넣을 때는 앞으로는, 자, 우리가 보면 우리 남부지방에 진도나 뭐 이래 보면 일월달 때부터 가시리꽃이라고 하얀 꽃가루가 들어올 겁니다. 그때 넣는 거예요. 또 우리 육지 내륙은 이월달, 삼월달 정도 되면 이제 그때 꽃가리가 들어온 거 보고 그때 왕스 작업을 하는 거예요. 막, 막 갖다 넣지 말고 이제 그냥 아무 때나 갖다 그냥 쑤셔 넣어버려. 밑에다 넣어버리고 이제 쓰는 방법을 정확하게 알라 그 말이에요. 자, 스트랩들을 사용할 때는 십오 도 이상이고 화분이 들어올 때, 또 그런다고 해서 우리가 사월달에 도토리 화분 들어올 때 넣으면 안 되고요. 자, 그때가 가장 응애가 잘 죽는 시기고 약의 효과를 백 퍼센트 발휘할 때입니다. 이거 하나 명심하십시오. 오늘 제가 이 말을 한 것이 여러분들이 귀에 와닿는다면 저, 그, 저 유튜브 보신 분들한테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나중에는 속살만 그런 이야기, 약의 시리즈로 해서 앞으로 계속 나갈 겁니다. 비 올 때만. 자, 스트립제 넣을 때 플로바이트 성분 지금 정부에서는 양봉협회나 뭐 쓰지 말라고 막 문서 내려보내고 막 뻔뻔 해서 보냈는데 그거 아닙니다. 써야 정확하게 맞아요. 그런데 약을 정확한 온도와 시기를 알고 사용하시라 그겁니다.
스트립제 넣을 때는 화분이 들어올 때, 꽃이 필 때. 나 올해 도토리 화분은 우리 안 들어왔습니다. 이거 서리가 가갖고 다 꽃대가 얼어버려 가지고. 근데 도토리 화분을 넣을 때는 넣으면 안 되고요. 예? 자, 이거 명심하세요. 자, 그 대신 딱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봐봐요. 여기 가운데다 놓고 넣어주라 그 말이에요. 이렇게 가운데다 쑤셔주라 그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삼 미터 삼 미터 때 이렇게 찡겨주고, 그 다음에 육 미터 넘으면 두 개 양쪽에 찡겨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냥 갖다가 벌통 밑에다가 그 넣지 마세요. 발치 아닙니다. 해봐야 뭐 규산된다고 예를 들어서 되더라도 넣고 싶으면 다 V자로 만들어 가지고 사십오 도 각도 V자로 만들어 갖고 싹 씌워 놓으세요. 넣고 싶으면. 그것도 넣기 힘들면 핀세트로 타게 갖고 돌리면 되니까. 자, 이 벌이 예를 들어서, 예? 벌이 스트립제 이렇게 다 돼야 돼요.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지들이 몸에. 지금 이거가 벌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갔을 때 이렇게 다리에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 다리에서 다졌을 때는 응애가 안 죽어요. 그냥 이 몸에 다 대야 돼요. 이렇게 몸에. 예, 몸에. 몸에 이렇게 문대야 돼, 지들이. 가슴에 묻이든. 응? 문대야만 응애도 죽고 또 냄새에서도 죽고 그래요. 응? 자, 그래야만 이거 몸에 붙어있는 응애들이 보면 많은데, 우리가 또 속상, 예를 들어서 분말 때 나중에 또 이야기하겠지만은 약을 하면 벌들이 소초에 이렇게 다 붙어 있잖아요. 붙어 있으면 여기다만 약만 뿌릴 거예요. 그러면 여기 갔을까 이건 안 가. 털이 잔털이 얘가 많아. 숨을 데가 많아요. 따뜻하니 여짝이. 그래서 약을 하고 한번 털어주라 그 말이에요. 털어주고 또 봉판도 한번 면도칼로 오래서 하얀 시, 종이에다 털어보세요. 응애가 보인다면 우리가 말한 대로 봉판 속에 든 응애도 죽는, 죽일 수 있는 약이 있습니다. 뭐 독한 건 아니에요. 아직 제가 그것은 정확한 공개를 안 했는데 있습니다. 또 할 거예요. 날씨가 좋은 날. 그래서 약을 할 때는 보면 여기인데 스트립제 넣었을 때는 보면 이네들이 냄새도 맡고 몸에 접촉이 이렇게 돼가지고 응애가 떨어지고 죽는 겁니다. 벌리는. 이거 벌 보죠? 벌 모양. 야, 제발 내가 부탁드리는데 약 파신 분들 아무리 내 약이 좋고 또 좋은 망정이라도 다른 회사 비판을 하지 마십시오.
중국 불법 농약 단속한다고 그 사용하면 속살만 사용하면 안 된다고. 속살만에다가 이거 뭐 연막 같은 거 훈연하면 그거 독해서 안 되고 방동 쓴다. 자기 약은 훈연해도 된다. 무엇이든지 연기가 나오면은 그 다음부터 우리가 성납불 지르더라도 다이오신 나옵니다. 자, 바람에 등지고 하면 돼요. 정확한 자기 약만 이야기해 주면 되는 겁니다. 근데 방독면 쓰라 뭐더라. 그리고 중국산 살충제 쓰지 말자고. 중국 아니었으면 우리 벌 못 키웠어요. 중국 자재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에서 다 자재가 다 수입됩니다. 약이고 뭐이고 간에. 근데 하루아침에 바꾸려고? 그거는 양봉인 스스로 바꿔질 겁니다. 때가 되면. 나 진짜 뭔 할 때 보면 여러 회사에서 진짜 비판 많이 당했어요. 또 고발도 당했어요. 재판도 했어요. 내가 지금 현재 쥐약이나 판매하지 뭘라고 갖다 너무 뭐 스트립제나 다른 약을 이야기하는 거냐. 양봉산업이 발전돼야만 양봉 자재를 수입해서 파는 저 입장에서도 먹고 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 정보를 공유하는 겁니다. 이제 정확하게 알자고. 이번 삼월 달에 육천 킬로미터 넘게 중국 대륙을 다녔습니다. 네 개 성을 다녔어요. 네 시간 가서 서로 미팅을 하고 스물여섯 시간을 차를 탔어요. 그래서 이 양봉장도 가보고 약공장도 가보고, 약공장도 두 군데 갔는데 우리나라에서 수입을 가장 많이 한 그 약회사만 갔습니다. 저는 그 약회사에 수입하진 않는데 그 회사를 갔어요. 전에는 내가 세 번째 갔습니다. 전에는 그냥 들랑달랑해서 그냥 견학 겸해서 갔는데 이번에는 정확하니 통역 데리고 가가지고 그분들 말 하나하나 토시 하나하나 정확하니 듣고 판단했습니다. 아, 벌? 벌이 이렇게 지금 가서 꿀 따러 날아가지 않아요, 지금. 지금은 벌통속에 있지만은 날아갈 때 우리도 지금 일부에 그렇게 다니다 벌통 내금하다 보면 다리도 다치고 찡기잖아요. 벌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처가 있어요, 벌도.
근데 우리는 그대로 놔둬요. 그러면 상처가 있으면 우리도 보면 바이러스나 세균이 침투하니까 우리도 소독하고 약하잖아요. 그랬기 벌한테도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이 없었어요, 내가. 자, 이렇게 보면요. 자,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 보면요. 지금 볼에 보면 이제 흑은 부위가 있죠. 저 옆에 있는 거 상처 부위입니다. 저는 현미경도 있고 이렇게 벌을 관찰할 수 있는 길이 다 있습니다. 노제마도 확인하고 벌의 관찰을 한 번씩 해요. 이렇게 봤지요? 이렇게 있습니다. 응? 이렇게 벌 놓고 다 봐요. 우리는 응? 지금까지 정확한 판단하니까 너무 말만 듣고 벌을 키워왔다 그거예요. 그리고 돈 버신 분들만 돈을 벌어요. 아까 그래요. 진도 한 사람이 삼백 동 팔고 또 삼백 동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다시 또 그런 거 갖고 또 인제하고 싣고 간대요. 진도에서. 자주 옵니다. 응? 내가 중국 갔다 왔다 하니까 그 다음날 바로 왔더라고요. 도착한데. 뭐 좋은 거 갖고 왔나 그러고 보니라고. 제가 무엇을 들고 와요? 갖고 오면 무엇을 갖고 얼마나 갖고 오겠습니까? 그래도 오더라고요. 그렇게. 그렇게 열심히 하는 분들은 분명히 돼요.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우리나라의 이 벌에 대한 응애를 죽이는 것은, 음? 아까같이 말한 안정성, 유연성, 임상실험했다. 전국 몇백 교육 다닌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교육을 통해서 양봉인들이 얼마만큼 공유를 하느냐에 따라 그 교육 효과가 있는 거예요. 이제는 정확하게 판단하자 그 말이에요. 이제부터라도. 지금 꿀 따고 방, 아카시아 꿀 따고 빠른 사람들은 지금부터 이제 교미상 내년 이제 벌을 만들 겁니다. 그때부터서 가장 중요해요. 또 그때부터서 어떻게 만들면 응애 피해가 구월까지 없이 가는가 계속 시리즈로 해드릴 겁니다. 자, 우리는 임상실험만 하잖아요. 중국은 그걸 안 해요. 내가 그 중국의 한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봐보세요. 일단 보고 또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는 지금 현재 또 보여드릴게요.
是吧？这这这个大树
지금 응애를 하나하나 잡아가지고요, 이 소리에다 다 붙여놓은 겁니다.
一妈一妈
진짜 이거
지금 이제 이 소리 말고 또 남은 상자 두 개가 있더라고요. 큰 상자에.
우리 지금 저 저도 응애 방제에 대해서 뭐 약을 가지고 이런 이런 데이터를 우리가 우리 한국 사람들은 저 응애 저 응애가나 뭐 뭐 저 라이트 아웃이나 라이트 갱이나 바로와 그런데 이렇게 잡아가지고 자료를 만들어 놓은 거 있을까요?
여기는 매일매일 체크를 합니다. 저렇게. 그러니까 우리는 안겨서 이론적인 임상실험이 아니라 뭐 데이터가 아니라 현장 데이터, 현장에서 바로 실습한 겁니다. 이렇게 약을 해가지고 이렇게 잡아가지고, 응? 자료를 만들고 그리고 정부에 이렇게 응애가 죽습니다 하고 자료를 내고 허가를 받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 이분하고 좀 박스로 두 박스가 있어요.
중국은. 거짓말하면 안 돼요.
진짜 이분은 진짜 대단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보셨죠?
그래서 내가 배우려고 여기까지 온 겁니다.
응? 여 보세요. 이렇게요.
대단하다.
이렇게 핀세트로 하나하나 하고 가시응애랑 발화응애랑 잡아놓은 거
아유, 이거
我觉得做事就是
봐보세요.
어,
응?
很棒啊，很认真。
你看都分出来了。
这湖水一看就是
还有一个一来是一个 잡아가지고 한탕 잡고 잡아가지고 시작하고 힘드는 거야.
이렇게 이런 데이터가 있어야 돼요. 임상실험 데이터가 아니라.
오케이, 오케이, 힘들어.
왜 이렇게 이렇게 찍어요? 높이 찍어요.
근데 중국은 무엇이 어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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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 약이었건 아니에요.
아, 어, 오케이. 是吧？
중국 아니면 우리는 벌 못 키워요.
오케이.
这还没这久啊？
와, 뭐야?
우리나라 학회 연구는 겁나게 많이 했다고요. 그건 자료가 없어.
좀 올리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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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면 안 돼.
아, 봐보세요. 이렇게.
그, 그, 거기서 하는 게 해야 돼. 가면 연구면 돼.
한 번 약해가지고 한 벌통에서 나온 것들이 이렇게 키워서 이렇게 테스트를 한 겁니다.
다 알아.
저희들이.
됐어, 이제 오케이.
응? 보셨죠? 자, 이렇게 보셨죠? 대단합니다. 우리나라 따라가려면 많이 멀었어요. 우리나라 보면 진짜 개발 잘해요. 우리가 지금 벌에 내장 간단합니다. 구조가. 응? 내장, 예? 그, 그, 연구 결과가 세계적으로 없습니다. 아직은 일부분만 있지. 저 내가 이 앞전에 영상에 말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냥 우리나라 애가는 유명하신 분들 많아요. 다 이렇게 됐다고. 벌 내장에 대한 것은 아직까지 내장 결과가 없어요. 우리는 사람으로 말이냐면, 자, 우리가 밥을 먹었을 때 간에 붙은 쓸개가 담즙을 해서 소화 촉진을 시켜주고, 간에서는 독성을 해독시켜주면서 피로회복을 만들어주잖아요. 근데 이 벌은 간도 쓸개도 없는 이 곤충입니다. 곤충. 거기에다가 뭐, 뭐, 저, 저, 탈지분유를 안 먹인가, 뭐, 여기다가 무엇을 먹여가지고, 뭐, 아니, 거기에서 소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연구가 나와야 되는데 없잖아요. 대부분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미국 논문의 그 자료를 위해서, 논문에 의해 갖고 약간, 아, 이것이 이렇다 하더라. 그러면 머리는 하나 잘 돌아갑니다. 네, 우리도 이제 정확하니 우리 양봉산업 발전을 미래를 위해서는 이제부터라도 알고 더 배우고 더 정확한 판단하에서 벌을 키우신다면 벌 안 죽고 꿀 잘 가져오고 그럴 겁니다. 자, 유튜브 회원 여러분들, 자, 내 말이 오늘 지금 여기까지 큰 과정에서 한 가지 거라도 아 저것이라고 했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도 한번 눌러주세요. 그래야 저도 힘있고 계속 시리즈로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것 아닙니까? 야, 날씨가 굳었네요. 내일부터는 풀려진다고 하니까 또 아카시아 끝물도 처음 보던 끝물에도 많이 들어올 때도 있어요. 야, 희망을 잃지 말고 우리 전부 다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